아, 이어서 어, 재원산업의 어, 심재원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이 재원산업은 어쩌면 아, 재활용 시장에서 틈새 시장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아, 굉장히 중요한 기술을 통해서 어, 새로운 아, 재활용 기업으로 어떻게 강하게 발전하는지를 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심재원 대표가 아니고요. 케미칼 연구소장을 하고 있는 오인철입니다. 어, 먼저 저희 재원산업이 오늘 포럼에 나와서 어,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고문현 회장님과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케미칼 자원 재활용의 친환경성과 제도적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재원산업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재원산업을 소개하는 자료부터 시작할까 합니다. 다음으로는 chemical recycle 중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요. 저희 재원산업이 chemical recycle 무엇을 하고 있는지, 지원 요청 사항과 향후 계획은 어떠한지 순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재원산업은 근면성실, 창의창조, 책임 완수라는 근본 위에서 노사화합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충실, 충실한 세계 최고의 전문 화학기업을 꿈꾸는 약 오백삼십여 명의 재원인들이 모여서 작년도에 약 오천오백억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사업장을 보시면 어, 전자급 용제와 반도체급 용제, 이차 전지 용제를 생산하는 여수 본사와 물류를 담당하는 탱크터미널, 그리고 이차 전지 소재를 생산하는 화치 사업장, 전자급 용제를 생산하는 이엠테크, 그리고 어, 반도체용 케미칼을 공급하는 평택 사업장, 트레이딩을 담당하는 재원 인더스트리 등 여섯 개의 사업장이 국내에 있고요. 해외로 눈을 돌려보면 이차 전지 용제를 생, 용제 생산과 아, 전자급 용제 이상을 생산하는 중국 빙조 사업장과 말레이시아 사업장, 그리고 이차 전지 용제와 도전재를 생산하는 중국 시안 사업장과 헝가리 코마롬 사업장이 있습니다. 아울러 이 년 뒤에는 미국의 인디애나주에서 이차 전지 용제와 도전재를 생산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저희 재원산업이 걸어온 길을 잠시 살펴보면 천구백팔십칠 년에 회사가 설립되었고요. 정제 설비와 물류기지를 준공한 다음 케미칼 연구소, 전자소재연구소, 이차 전지 연구소를 설립하여 운영하면서 기반을 닦아왔습니다. 아, 저희가 사업하는 분야는 전자재료, 반도체 소재, 그리고 이차 전지 도전재 사업으로 확장해 왔습니다. 해외 진출 사례로는 말레이시아, 중국, 헝가리에 의해서 미국의 사업을 곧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어, 내년에는 기업 공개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재원산업이 생산하는 제품은 디스플레이와 반도체용 케미칼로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 최고 기업들을 우리의 고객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이 차 전지 분야에 있어서는 도전재 물질을 개발, 생산하여서 역시 해당 분야의 세계 최고 기업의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원산업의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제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 총인원의 약 십 퍼센트가 연구개발 인원이고요. 세 개의 연구소를 운영하면서 각 분야별로 기술 역량을 심화하고 있고 때에 따라서는 전문 분야를 영역, 융합하면서 새로운 영역 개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의 영역에서 각각의 연구개발을 통해서 사업화된 실적이 다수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케미칼 리사이클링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에스지 경영 기조에 따라서 글로벌 회사들이 친환경 목표 발표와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전업체의 경우에서는 언제까지 얼마만큼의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어떤 제품을 개발하겠다는 발표가 이어지고 있고요. 자동차 회사들도 어떤 폐플라스틱을 얼마만큼 어디에 사용하겠다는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기업들도 가능하면 많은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하겠다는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플라스틱은 가볍고 내구성이 있고 가격이 싼 이유 때문에 연간 전 세계적으로 사억 톤 이상이 생산되어 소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조 및 폐기 과정에서 연간 약 이십억 톤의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단점이 있고요. 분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적절한 처리 없이 환경에 배출될 경우에 있어서 환경 생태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유엔이나 지이십 등에서 플라스틱 규제 운동이 벌어지고 있고요. 각국에서도 플라스틱 폐기물 감축과 재활용률 상승을 위해서 법제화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움직임에 기업들도 호응하여서 예를 들자면 글로벌 오십 대 화학 기업들은 다음 차세대 먹거리 사업으로 그린수소 생산과 폐플라스틱 리사이클 사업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폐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은 제철소나 아, 시멘트 회사 아니면 발전소에서 연료로 사용하여 열을 회수하는 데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만, 최근에는 폐플라스틱을 수거 분리하고 가열하여서 재성형함으로써 아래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철근 대체품, 의복, 항균 의자 중 다양한 제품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을 기계적 재활용이라고 그러는데요. 이와 같은 방식은 음식물이 직접 닿는 데에 사용할 수 없는 용도적 제한이 있고요. 그리고 반복 재생하여서 사용할 수 있는 횟수가 많지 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폐플라스틱을 열분해시켜서 플라스틱 제조의 원료로 도-, 되돌리는 화학적 재활용 방법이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 폐플라스틱의 기계적 재활용이나 화학적 재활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신품 플라스틱 제조에 비해서 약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의 온실가스 저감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생산재 책임 재활용 제도 도입과 함께 이론적으로도 약 연간 사, 사억 톤 이상이, 에, 넘는 폐플라스틱이 발생하기 때문에, 에, 큰 시장으로서 대기업의 진출이 활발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 각국의 자동차 연비 규제가 점차 강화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나라를 비롯한, 에, 많은 국가들에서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는 내연기관 신차 등록이 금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 업계에서는, 에, 전기차 생산을 늘릴 수밖에 없고요. 이에 따라서 저-, 이차 전지 수요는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이천삼십 년에 약 이천구백 기가와트시만큼을 이 차 전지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런 속도라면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반도체 시장보다 이 차 전지 시장이 더 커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과 일 년 뒤의 일입니다. 이 일 년 뒤의 예측은 이천이십일 년 예측보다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증가한 사천백칠십 기가와트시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이거, 이러한 숫자가 가능할 건가를 따져보기 위해서 업체별 생산 능력을 보면 이천삼십 년에 팔천이백 기가와트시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약 오십 퍼센트의 가동률만 보여도 이 사천백칠십 기가와트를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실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집니다. 음, 참고로 팔천 기가와트시 정도 되어지면 얼마나 자동차를 생산할까 계산해 보면 연간 일억 이천만 대 정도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숫자가 되고요. 어, 작년에 약 팔천만 대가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가 생산되었기 때문에 그 이천삼십 년대에 생산될 수 있는 자동차 모두를 전기 자동차로 생산하고도 남을 숫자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이처럼 큰 그 이 차 전지 수요 성장에 따라서 문제점도 예상되어집니다. 이 차 전지를 생산하려고 보면은 희귀 금속이 필요합니다. 이 그 희귀 금속을 생산하는 부분과 폐배터리 발생에 따른 이 처리 문제 때문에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희귀 금속의 수급 문제 때문에 가격 변동성이 예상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지난 이 년 동안 리튬 가격은 열 배만큼의 가격 변동성이 있었고요. 리튬과 코발트는 세네 배씩의 가격 변동성이 있는 것을 보여줄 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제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배터리 순환 경제입니다. 배터리의, 폐배터리의 성능을 평가해서 다른 용도로 재사용한다든지 폐배터리를 파쇄하여 희귀금속을 회수하는 방법입니다. 폐배터리에서 고가의 희귀금속을 회수할 경우는 경제성과 탄소 배출권 확보에도 유리하다는 입장입니다. 예를 들자면 수산화 리튬이라고 하는 폐, 것을 폐배터리에서 추출하는 경우는 리튬을 염호나 광산에서 추출하는 경우에 대비해서 사십 내지 칠십 퍼센트의 탄소 배출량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연구 보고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 음, 내용들은 주식시장에서 즉각 반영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금년 삼월 이십칠일 종가 기준으로서 일 년 전에 비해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는 약 십일 퍼센트 정도 감소한, 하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동기간에 배터리 리사이클링 아이셀렉트라는 이티에프의 비중 열 개 종-, 상위 열 개 종목의 평균 주가 상승률은 삼십일 퍼센트로 코스피 대비 아웃퍼폼하였고요. 이런 사항들은 주식시장에서는 이미 폐배터리 사업을 성장산업이며 수익성 사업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같은 인식 때문에 이, 이 폐배터리 사업에 점차 더 많은 기업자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부터는 재원산업은 어떤 chemical recycle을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원산업이 실시하고 있는 첫 번째 recycle 사업은 엔엠피입니다. 엔엠피는 우수한 물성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용도가 오엘이디 제조 공정에서 fine metal mask를 세정하여 재활용하는 데 용제로서 엔엠피가 사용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사용되어지는 부분은 이 차 전지 양극재를 사용하는데 엔엠피라는 용제에 바인더와 도전재와 양극 활물질을 섞어서 슬러리를 만들고 이를 양극 박에 코팅하는 데 사용되는 용제가 엔엠피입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양극에는 양극 활물질이 동그란 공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들이 이웃한 양극 활물질과 접촉 면적이 작아서 저항이 발생합니다. 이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는 도전재라는 물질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 카본 블랙이라는 도전재를 씨엔티라는 도전재로 바꾸게 되어지면 도전재의 사-, 그 부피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만큼 줄일 수 있고 이 부-, 줄여진 부피 속에 에, 양극 활물질을 추가로 투입할 수 있으므로 배터리 용량이 증가하게 되어집니다. 씨엔티라는 물질은 죽부인의 양쪽 끝을 잘라놓은 이와 같은 사진 같은 물질, 물질이고요. 이와 같은 물질을 제조하는 데는 상당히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 씨엔티도 이 차 전지에 활용하기 위해서는 엔엠피라는 용제에 골고루 분산시킨 이와, 음, 분산액을 마-, 제조해야 되는데 이 제조하는 방법도 매우 높은 기술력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어, 엔엠피라고 하는 것은 이 차 전지 제조에서 필수 물질입니다. 따라서 이 차 전지 수요 전망과 더불어서 엔엠피 수요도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전 세계적으로 이십만 톤의 정도의 사용량이었던 엔엠피 수요는, 어, 이천삼십 년에는 백구십만에서 이백칠십만 톤 정도로 약 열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석유화학 제품이 십 년 동안에 열 배 이상, 에, 성장하게 되어지면 공급이 수요를 쫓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원 재활용을 통한 탄소 중립 달성 기여뿐만 아니라 이 차 전지의 안정적인 생-, 음, 생산을 위해서는 엔엠피의 재활용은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엔엠피를 제조하는 화학적 공정은 여-, 여러 가지 있는데 간단히 몇 개만 소개해드리면 아세틸렌 공법이 있습니다. 아세틸렌과 포름알데하이드를 어, rapid process라는 공정으로 제조하는 방법인데요. 어, 보셔도 굉장히 복잡한 구조죠. 반응기가 다섯 개 필요하고 증류탑이 아홉 개가 필요한 아주 높은 압력과 온도가 필요한 공정입니다. 프로필렌 원료 출발하는 공정도, 어, 프로필렌을 allyl alcohol로 전환한 다음에 hydroformylation을 거쳐는 광-, 공정으로서 반응기 네 개와 증류탑이 여섯 개가 필요한 고온 고압 공정입니다. 부타디엔 출발 공정도 있습니다. 이것은, 어, esterification과 hydrogenation 공정을 거치는 방법으로서, 어, 반응기 일곱 개와 증류탑 여덟 개가 필요한 매우 복잡한 공정입니다. 알-, maleic anhydride 출발 공정은 어, esterification과 hydrogenation 공정을 통해서, 어, 제조하는 것으로서 반응기 여섯 개와 증류탑이 여섯 개가 필요한, 어, 고온 고압 공정입니다. 반면에 저희가 생-, 그, 재원산업이 실시하고 있는 폐액에서 엔엠피를 생산하는 공정은 반응기는 필요 없고 증류탑만 겨우 세 개가 필요한 아주 단순한 공정입니다. 공정이 단순하다고 해서 기술까지 단순하지는 않고요. 불순물을 피피엠이나 피피비까지 컨트롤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어지는 분야입니다. 어, 엔엠피를 신액 제조하는 경우와, 어, 재생해서 생산하는 경우에 온실가스 배출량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어, 재생 수, 제조 수율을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했을 때 신액 제, 제조 대비에 육십칠 퍼센트의 온실가스, 어, 발생량을 감소시킬 수 있고요. 재생 제조 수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면, 어, 팔십팔 퍼센트의 온실가스 저감 효과가 있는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이러한 양을 이천삼십 년도에 필요한 엔엠피 수요량으로 환산하게 되면 연간 칠백만 톤에서 칠백칠십만 톤에서 천만 톤의 온실가스 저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자원 절약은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그 절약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저희 재원산업의 폐액, 즉 산업 그, 그 폐기물이 원료로 입고되어지면 분석을 통해서 불순물과 아, 종류와 함량을 결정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분석 방, 정제 방법을 결정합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 중 몇 가지를 선정해서 그 실시하여 고, 고객이 요구하는 니, 규격에 합당한 제품을 만들어 납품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엔엠피 이외에도 다양한 폐액으로부터 과 그 공업용 원료로부터 정제 과정을 통해서 고품위의 제품을 제조하여 우리나라의 기간산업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 차 전지에 필요한 제품을 만들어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원 요청 사항입니다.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 전 세계적으로 화학물질 재활용에 관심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업들의 관심은 시장 규모가 크고 고가의 원재료를 회수하는 폐플라스틱과 폐배터리 리사이클링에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현대 법률에 의하면 이 차 전지 제조 공정에서 핵심 원료로 활용된 케미칼을 재생하여 활용하여도 친환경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차 전지 제조의 필수 성분인 엔엠피는 적지 않은 물량이 전량 수입되고 있어 국부 유출 방지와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서도 엔엠피 회수 및 재활용에는 다음과 같은 지원 사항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집니다. 첫째는 재원, 재생 효율 증대와 친, 친환경 공법 기술 개발을 위한 연구개발 정책 자금을 지원이 필요하고요. 수집, 운반, 재생 설비 투자 세액 감면, 시설 투자 인허가 간소화, 전주기 방법론, 인증 체계 구축 지원 및 이에스지 평가 가점 부여, 폐액 정제 기술을 온실가스 배출 감축 기술로 인정하고, 어, 탄소 배출권을 부여하는 뭐, 그리고 renewable source 유래의 바이, 연료인 바이오 중유를 일반 기업도 사용할 수 있는 정책 등입니다. 이와 같은 음, 정책들은 여러 부처의 정책이 연결될 수 있으므로, 어, 법률적, 제도적 지원을 위해서는 유관부처와 아, 중앙정부, 지자체 간 협력으로 신속한 지원 체제가 마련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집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 재원산업은 인간 존중 기반 위에 친환경 공법으로 고품위 제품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도 더 안전하게, 더 작은 에너지로 더 깨끗한 제품을 더 많이 고객에게 제공해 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발표 감사합니다. 아, 이 차 전지 생산 과정에서 폐기물로 버려질 수 있는 부산물을 아, 기술력을 통해서 이렇게 재활용하는 것 굉장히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에스지를 뒷받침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역시 아, 기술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재원산업 아, 내년에 상장한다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응원해 주시면 큰 박수로 예, 예, 고맙습니다.